어, 뭐야? 어, 잠깐만요. 어, 뭐가 지금 걸렸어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어, 어떻게 여기 엄청 대어 낚은 것 같아요.
팽팽해, 팽팽해.
어, 엄청. 궁금한 걸 물어보자. 안녕하세요. 샤로니의 궁금한 걸 물어보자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이 궁금하신 것들을 다 여기에 잘 적어주셨는데, 자, 바로 한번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은 어떤 분의 궁금증이 헐! 짜자자자잔! 어, 공삼삼이 님 축하드립니다. 질문! 한강에는 어떤 물고기가 사나요? 오, 이거는 조금, 어, 이거 어려운데. 제가 그럼 한번 직접 한강에 가서 어떤 물고기들이 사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삼삼이 님 기프티콘 싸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궁금증 해결하러 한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강에는 어떤 물고기가 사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저도 정말 궁금해가지고 직접 한강에 와봤습니다. 짜란! 멋지게 물고기가 그려져 있는 옷도 입었고요. 너무 덥기 때문에 팔토시도 하고, 그리고 얼굴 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모자까지 준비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꼭 잘 준비를 하셔야지 더운 여름날 낚시하실 때 쓰러지지 않아요. 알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의사항! 한강에서, 한강이라고 해서 모든 구역에서 낚시를 하는 것은 안 됩니다. 금지된 구역이 있어요. 어떤 구역이신지, 뭔지 여기 여기 사진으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강 낚시를 할 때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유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강에 어떤 물고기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낚시를 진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 인생 첫 낚시입니다. 아! 락을 풀어줘요. 빰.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진짜 진짜 조심스럽게. 와! 어! 어, 락을 걸었, 걸었나? 풀었나? 콩콩인가? 걸었나? 락을 어? 들었다가 내려놨다가 들었다가 내려놨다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미끼에 걸린 물고기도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그런, 그러니까 한강 속에 사는 물고기들이 정말 똑똑해가지고 아, 저것은 모형 미끼구나 하고 눈치를 탁 채버려서 절대 이쪽으로 안 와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아, 살아있는 물고기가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엄청 촐랑 물고기. 그러면은 물고기들도 다 성격이 있잖아요. 그쵸? 꽤 오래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아직은 반응이 없습니다. 어쩌면 한강에 물고기가 없는 게 아닐까. 여유를 갖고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시도 한번 조금 읊어보고 이 시를 한번 즉석에서 해보겠습니다. 낚시. 모래를 주먹으로 쥐는 것처럼 낚싯대를 꽉 쥔다고 잡히는 게 아니구나. 너는 보이지 않는구나. 하지만 이 찬란한 순간 나는 놓지 않으리. 낚싯대를 너를 지독하게 기다리리. 피시. 예. 어, 뭐야? 어, 잠깐만요. 와, 뭐가 지금 걸렸어요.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저, 잠깐만요. 어떻게 이거 당겨요?
예, 당겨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당기면 돼요?
오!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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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어떻게 여기 엄청 대어 낚은 것 같아요. 잠깐만, 어, 엄청, 잠깐만요.
팽팽해, 팽팽해.
이거 봐요. 어, 이거 너무 무거운데? 이거, 잠깐만, 이거 돔 아니에요, 돔?
당겨보세요, 당겨보세요. 감아요, 감아요.
어, 잠깐만. 아니, 이거 부러질 것 같아. 너무 무거운 물고기가 잡혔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당겨.
당겨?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이렇게. 오, 어떻게 잠깐만. 어떻게? 어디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엄청 큰 물고기 잡혔어요. 오, 잠깐만, 잠깐만.
당기세요, 당기세요. 감으세요.
가만.
감으세요.
근데, 근데 이게, 잠깐만.
당기, 그러면 낚시, 낚시, 대를 당기세요, 대를.
대를, 대를 이렇게 당겨요?
예, 뒤로 쭉 당기세요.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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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위로, 위로. 어, 뭐야.
뭐야?
당겨, 감아요, 감아요.
가만, 가만, 가만. 이렇게.
예, 감아요. 쭉 감아요, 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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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뭐지? 난 엄청 무거운 게 도망갔나?
아니, 보셨죠? 아까 엄청 무거운 거 제가 잡은 거 아시죠? 아니, 이거 부러질라 그랬어요. 이거 봐요. 지금 휘었어요. 이거 뭐야? 아, 먹고 도망갔나봐요.
그대로 있는데요?
맛, 아니, 먹고 맛이 없어가지고 갔나봐요. 아, 정말 똑똑하네요. 한강 물고기들. 자, 한강에는 과연 어떤 물고기들이 살까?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제가 한강에 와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아, 생각보다 이 물고기가 잡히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아요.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음, 그렇지만 슬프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확실히 느꼈어요. 한강에 어, 아까 제가 이렇게 낚시질을 하면서 분명히 물고기의 태동을 느꼈습니다. 그 물고기들은 누구냐면요, 정말 똑똑한 물고기들이에요. 한번 물었다가 맛이 없어서 턱 뱉고 간 엄청 무거운 물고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한번 여기 밖으로 입을 뻐끔하고 나온 물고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한강 물고기에는 똑똑한 물고기들이 산다! 아하하하. 여러분, 제가 낚시를 해서 물고기를 잡는 것을 기대하셨겠지만, 저도 기대했지만 어, 조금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기다림의 미학을 배웠으니까요. 여러분, 기다림의 미학 기다려보았습니다. 낚시질을 해서 대어를 낚지 못해도 괜찮아요. 내가 그것을 하고 열심히 했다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맞죠? 저는 오늘 정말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그랬기를 바래요. 안녕!